닫습니다.
여보세요?
한
우리 어, 저번에 뭐 지금 방귀한다더니 방귀 안 하고 일단 안 좋아라도 리마인드 해놨어?
촬영하는 거 많이 다 신정이랑 똑같아. 같이 왔다고 많이 하시네.
어, 그래, 감사합니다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혼잡한 열차 안에서 소지품을 잃어버리거나 불쾌한 신체 접촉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느낌이 좋아. 나 너 또 왜 거기서 깔고
이번 역은 압구정 현대백화점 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어, 안 좋아.
This stop is Apgujeong, Hyundai Department Store.
젊은 사람이 둘이 넘어진 거 얼마나 고심을 하고 사는 게 힘들어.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前方到站是압구정, 압구정 站。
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힘들어. 힘이 들겠지.
まもなく압구정, 압구정 駅です.
그럼 옆에서 힘을 자꾸 해주니까 사람들이 우리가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힘들어. 그분들에게 믿음을 주셨고 믿음을 주셨고
Please watch your step.
보제림 남성 탈모 모발 이식은 사 번 출구, 보제림 여성 헤어라인 교정은 삼 번 출구에 있습니다.
자기를 좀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그런 것 같더라. 내가 보니까. 그걸 읽어줬어 오늘. 믿음이야. 아유, 무슨 일이 일어날 때는 믿음만 들어가면 다 된대요. 인간들 뭐 볼볼 되겠어. 돈이 필요해. 그냥 죽을 준비가.